안녕하세요. 법학박사 법무사전문위원 김철중입니다. 어, 오늘 여기 어, 대법 여기 대법원인데 대법원 십육 층에 여기 보시면 십육 층이고 그 한국민사집행법학회 어, 행사하러 왔습니다. 그, 그 우리가 어, 뭐 대법관님, 부장판사님, 그리고 교수님, 변호사님, 법무사님 각계각층의 어, 전문가들이 와서 토론하고 어, 입법안도 제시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판례에 대해서도 연구를 하고 이렇게 주기적으로 어, 하고 있습니다. 제가 그동안에 거의 십몇 년 동안 어, 활동하면서 이 제가 올려놓은 것도 영상이 많이 있습니다. 매번 올릴 수는 없고 바쁘고 하니까 어, 그때그때 그 올렸었는데, 우리가 이제 그 소송, 만약에 소송은 기본이고 그 소송을 했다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돈을 일억 빌려준데 못 받았어요. 소송 판결 받았다 끝나는 게 아니에요. 승소했다 그 사람 뭐 이심 삼심도 갈 수 있고, 그리고 다 끝났다고 확정돼도 강제집행 절차를 통해 가지고 그 돈을 또 추심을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이거는 예를 든 거고, 많은 사건들이 있어요. 재개발, 재건축, 부동산부터 뭐 호적, 나이정부터 형사, 민사 있고, 최근에 이제 최근에 제가 유, 유튜브 보시면 그 일 심, 이 심 법무법인끼리 싸우고 막 엄청난 사건이었는데, 그 손님이 대구에서 어, 패소한 사건을 대법원에 상고하고 상고이유서를 저한테 의뢰했는데 제가 파기환송시켰어요. 그것도 법리가 엄청 복잡해요. 민사, 형사 이렇게 평생 한번 바꾸기도 어려운데 저는 많이 했었거든요. 그리고 상고이유서나 이런 거 법무법인 비용이 비싸니까 어, 우리는 이제 저렴하게 하면서 저는 이제 막 많이 안 하고 사건 적게 하고 그것도 비용 많이 받는 것도 아니고 어, 논문 수준을 씁니다. 논문을 제가 논문을 좋아하고 그 왜 이렇게 책, 책이나 이런 거 공부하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. 그래서 대충대충 안 하고요. 그 이, 굉장히 열심히 합니다. 그, 그 민사든 형사, 그리고 이제 구체적으로 하시, 저는 이제 고대에서 석, 석사는 민법, 민사소송법, 민사를 하고, 박사는 시립대에서 형법, 형사소송법을 했어요. 이, 그 시립대는 법학을 다 공부를 해야지 한 전공만, 그것도 깊이 해야 되면 다 해야 돼. 그래서 법학으로 박사를 줘요. 시립대는 우리나라에서 그 박사 받기 제일 어려운 학교 중에 하나예요. 제가 고대에서 석사하고 시립대 가니까 놀, 사람들 다 놀랬어요. 교수님들도 왜 우리 학교 통계 봐라고 오 년에 한 명씩 주는데, 어, 여기 등록금도 싸고 판검사님들도 많이 오시는데 그 잘 안 되는데 왜 왔냐고 그 교수님들이 그렇게 얘기했어요. 아, 난 등록금 싸고 공부를 많이 시킨다고 들어서 왔다 그렇게 얘기해가지고 저는 어 막 십 년 다도 다른 사람 몇 명이 안 되는데 몇 년이 안 되는데 저는 그 이 년 만에 땄어요. 이 년 만에. 그 진짜 공부를 많이 좋아하고 그렇게 대신에 이 손이 병신이 됐어요. 이게 논문 맨날 쓰고 이 지금도 통증이 엄청 심합니다. 사람들하고 악수를 못해. 여기 와서도 뭐 판사님들 그리고 교수님들 이렇게 악수를 권하는데도 악수를 못하고 어 그렇습니다. 이제 또 쉬는 시간 끝나고 또 이렇게 하, 하는데 이쪽도 보여드리려고 했습니다. 아까 여기 사람들이 많이 서 있어가지고 근데 다 들어가 갖고 이제 어 여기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여기 전경 좋지 않습니까? 여기 대법원. 하, 여러분들 어, 힘내시고요. 어, 민사든 형사든 그 여기 막 이렇게 헌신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죠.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그 이 이분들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열심히 어, 학회도 잘 진행되고 이렇게 있습니다. 여러분들 어.
시의성이 있는 현재 약간 좀 문제가 되었던 내용이고 또 어, 음, 이, 삼 년 전에, 이, 삼 년 전에 미국 그 국제 아동 인도 협약에 따라서 미국의 어, 부친이 우리나라 한국 그